아유, 술 좀 작작 마셔.
나쁜 자식. 다른 여자랑 바람이 나?
이제 그만 잊어버려. 넌 훨씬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어.
그렇지? 내가 아깝지?
아깝다고는 안 했는데.
아, 나도 어디 바람이나 쐬러 가고 싶다.
야, 그럼 우리 내일 캠핑 갈래? 나 남친이랑 같이 가기로 했는데. 만숙이 너도 같이 가자.
응, 알았어. 나도 데리고 가.
진짜지? 그럼 내일 9시까지 너네 집으로 간다.
응, 꼭 데리고 가. 아이, 아침부터 누구야? 여보세요?
야, 너 안 나오고 뭐해? 너네 집 앞이야.
우리 집 앞엔 왜?
오늘 캠핑 가기로 했잖아, 이 기집애야. 아, 맞다. 아, 진짜 얘는 왜 이렇게 안 나와?
수정아!
어, 여기야, 여기.
미안해. 내가 많이 늦었지?
얘는 그걸 말이라고 하니? 인사해, 내 남친 동환씨.
안녕하세요, 만숙씨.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저도 말씀 많이 들었어요. 반갑습니다. 수정이 남친 되게 잘생겼네.
ちょっと待って.
누구세요?
어, 우리 오빠 친구 덕훈이 오빠야. 인사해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오마에 엉덩이 좀 들어주겠냐는?
엉덩이는 왜요?
내 걸후렌드가 깔려있다는. 히메짱, 정신을 차려보라는.
인형 여자친구야? 완전 오타쿠잖아.
생각보다 쉽지 않네.
오빠 설마 텐트 한 번도 안 쳐본 거야?
나도 빌려온 거라 처음이지.
아, 무슨 남자가 텐트 하나 못 쳐?
아, 괜히 따라왔나?
빨리 옆에 가서 물어봐.
그 설명서 좀 볼 수 있을까? 17년 출시된 BM 모델이구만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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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!
<gasps>
야, 너 텐트 치는 법 어디서 배웠냐?
오이, 오이, 밀덕을 무시하지 말라는.
와, 오빠 텐트를 어떻게 그렇게 잘 쳐요?
별거 아니라는.
굼벵이도 구르는 재주는 있다더니. 허참, 지금 나더러 자기 옆에 앉으라 이거야? 노력이 가상하니 내가 한번 앉아준다.
에, 나 안다.
거긴 히메짱 자리라는. 어어어.
아야!
아,
아, 뭐 하는 거야?
미안.
에, 히메짱!
응?
직슈, 에, 난다.
걸을 수 없을 정도는 아닌데 업어주신다면 사양은 안 할게요.
이 닌겐, 아까부터 도대체 왜 이러냐는.
천천히 가셔도 돼요.
조금만 기다려, 히메짱.
일본어 되게 잘하네. 혹시 나한테 불러주는 사랑의 세레나데? 막 이래. <laughs>
너 덕훈이 오빠한테 관심 있구나?
무슨 소리야? 이 집애가?
네 눈빛만 봐도 다 알아, 기집애야. 덕훈이 오빠 감정 표현이 좀 서툴러서 그렇지 진짜 좋은 사람이야.
저기, 난 원래 남자가 막 들이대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오빠가 워낙 적극적으로 하니까 뭐 만나달라면 만나줄 의향도 있고.
히메짱한테 가봐야 한다는.
뭐야? 나 지금 까인 거야? 나 참 어이가 없어서. 자기가 뭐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아?
오빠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. 다음에 또 봐요.
나도 재밌었다는.
나 병만숙을 놓친 거 평생 후회할 거다.
히메짱, 나 어쩌면 히메짱보다 더 좋아하는 사람이 생긴 걸지도 모르겠다는. 스미마센. 그리고 사요나라.
오도쿤.